네. 저는 같이 걸어가기라는 팀에서 예, 노래 만들고 있는 크리스천 송라이터 염평안이고요.
와, 팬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저희 팀 멤버들이랑 같이 왔는데,
네.
아, 팀이셨어요?
네.
팬클럽인 줄 알았는데.
아, <laughs> 네, 그래서 정말 편한,
팬클럽 따라온 줄 알았는데.
안녕하세요. 같이 걸어가기 팀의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조찬미 씨, 임성,
네.
임성, 네.
임성규 씨. 아, 제가 다 외웠죠.
네.
<laughs> 너무 멀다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.
<laughs> 네.
죄송합니다.
네, 괜찮습니다.
저희가 자리가 이렇게 돼 있어서 거기 그렇습니다.
되게 정말 편한 프로그램이라고 들었는데 되게 멀리서 되게
네.
잘 들리시죠?
네.
잘 들리시죠?
네.
거기서도 충분히 즐겨주시면 됩니다. 그 자리에서. 질문 있으시면 손 들고 질문해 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저희 뭐 요게벳의 노래라는 곡을 통해서 좀 많이 저희 활동하고 있고, 네, 뭐 부르고 나누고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아. 네.
<laughs>
그 일 위권을 계속 하셨어요. 예, 저 요게벳의 노래로 하셔가지고 진짜 대단하신.
네. 아니, 그래서 제, 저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요게벳의 노래를. 근데 노래를 이제 못 들어봐가지고 음. 어제 들었는데 오열했습니다.
아이고.
<laughs> 그, 그 얘기는 이제 나중에 구체적으로 하기로 하고.
<laughs> 네.
우리 평안 형제님은 어, 누구와 같이 걷고 계시나요?
아, <laughs> 일단 뭐 되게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질문이기도 한데, 일단 저희가 오늘 이렇게 팀으로 같이 와서 어, 이렇게 보컬리스트들이랑 같이 걷고 있거든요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저는 이렇게 항상 소개할 때 보통 싱어송라이터라고 보통 많이 얘기하는데 저는 앞에 싱어를 빼요.
네.
노래를 못해서.
어, 그래요?
<laughs> 그래서 이제 송라이터라고, 크리스찬 송라이터라고 얘기하는데, 제가 가수로서의 정체성이 진짜 전혀 없기 때문에 어, 곡에 맞는 좋은 보컬들을 많이 찾았거든요. 또 제 노래들을 되게 잘 표현해주고 알아주고 이런 보컬들을 만났고, 네, 그래서 또 같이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데, 그래서 서로 좀 의지하면서 같이 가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근데 이 팀이 그 분위기가 느껴져요, 그죠?
네.
네.
건반 치시고 두 분이 노래하시는데 정말 이 편안한 이 세 분 가운데 그 어떤 유대감? 그 느껴졌어요.
<laughs> 그래서
같이 이렇게 세 분이 걸어오시는 것 같았어요.
따뜻함?
점점 이렇게 같이 걸어갈 때.
<laughs>
그리고 잘하는 거, 그리고 잘하는 거 하려고 그러고 못하는 것들은 또 서로에게 기대면서 하기 때문에 저희가 좀 즐겁게, 그지?
네. 네. 음.
<laughs>
근데 음악 전공하지 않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음악의 길에 접어들게 되셨어요?
아, 네, 그래서 저는 지금 사실 직업은 이제 초등학교 교사였고요.
네.
<laughs> 지난 이월까지.
어. 네.
네, 그래서 사실은 뭐 음악은 어렸을 때 피아노 배운 게 전부였고, 근데 이제 피아노 배우고 그러다 보니까 어린 시절부터 그냥 말씀 듣다가 또 읽다가 혹은 책을 보다가 좋은 인사이트나 깨달음이 있으면 그냥 일기 쓰듯이 이제 곡을 곡으로 남겨놨어요.
음. 어.
그래서 뭐 그 곡이 좋아야 되는 이유도 없고 그냥 제가 혼자,
음.
취미로 하니까.
네네, 그러다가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가끔 교회 바운더리에서 자라니까 특송하고 한번 하면 이제 그 곡은 영원히 이제 컴퓨터 하드에 잠들어 있고
음.
음.
이제 이랬던 <laughs> 것들이 많고요.
<laughs>
이렇게 정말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제 노래를 부르고 다닐 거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그림이고요. 근데 이제 노래를 만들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
네. 네.
그게 뭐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거나 이런 것들은 전혀 중요하진 않았고, 제가 함께 경험했던 것들, 또 하나님에 대한 곡들 썼을 때 또 함께 부르고 이제 이런 것들이 정말 너무 신기하게 이렇게 네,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셨던 것 같고, 또 저를 알고 또 제 삶을 알고 있는 또 가수들을 만나서 같이 이렇게 나누고 이런 시간 갖는 게 참 감사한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네. 어, 얘기만 들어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우리가 무슨 정말 다 꿈이 있지만 그, 그 순수했던 꿈들이 다 어느 순간 야망으로 변해서 막 이 업계에서 일 등 돼야 돼 막 이러, 보통 이렇게 살잖아요, 세상 사람들.
음. <laughs>
근데 그런 욕심 없고 정말 내가 하고 싶은 하나님 찬양하는 일, 음악하는 일 하면서 전혀 전공과는 별개로.
음. 네. 네.
전공은 뭐셨나요?
전공 프랑스어 했거든요.
네!
아.
네.
저랑 전공 똑같아요.
아, 그래.
하이파이브 한번 해야겠다.
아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오, 그 두 분 프랑스어로 대화 한번.
네.
네.
어, 그러면은 그
어, 저, 세상에서 가장 긴장돼.
인사.
태어나서 지금 가장 긴-
아니, 그 졸업한 선배들이 그런 말 하지 않던가요? 전공 불문하고 산다고?
아, 파리바게트랑 뚜레쥬르밖에 모르거든요.
전공 불문하고 산다고.
네, 지금 네, 네, 다른 거는 뭐.
와! 내 편 만났다. 근데 저는 아예 그냥 전공을 얘기하지 않습니다. 어디 가서. 우리 임신화 씨는 얘기 들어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
네.
이런 삶을 살고 계시는 해피가이.
너무 너무 그 어떤 그러니까 안정적인 직업을 지금 그러면은 그만두신
<laughs>
아, 네네.
거잖아요. 예.
그렇죠. 네.
그래도 얼굴이나 이런 모든 기운에서 정말 행복감이 묻어나니까.
아, 그렇지. 여기서 그럼 어떻게 불안해? <laughs>
근데 가족들이 반대나 이런 걸 하지 않았어요? 또 아내 또 있으시잖아요, 그죠?
아, 네. 네네네. 그래서 다행히 아내가 좀 많이 지지를 해줬고,
음.
음.
제가 삼십 대를 이렇게 교사 생활을 하면서 사역을 병행했어요.
네.
그러니까 말씀드렸지만 뭐 이렇게 시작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라서 어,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이런 거 허락해 하시는 시간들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한계가 오더라고요.
그쵸.
음.
그러니까 너무 바쁘고 분주하다 보니까 제 삶에 이렇게 진짜 거실 같은 공간이 없어지는 거예요.
그렇죠.
이렇게 편안하게 쉬고 뭔가 묵상을 하고 이런 시간이 하나둘씩 사라지니까 몸도 그렇고 마음도 제가 이렇게 계속은 못 살겠다.
음. 네. 아. 이름은 평안인데 평안하지 않은.
아, 네네. 아, 그렇지 못하다는 생각 되게 많이 들어서 결정했는데 다행히 뭐 지금까지는 아직 뭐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서 아내도 잘 체감을 못하는 것 같아요.
아, 나중에
<laughs>
<laughs>
후회하시는 거 아니, 후회하시는 거 아니.
아, 네네.
네. 우리 평안 씨는 자녀가 있으신이죠?
네네.
네.
저희 세 명 있고요.
어.
<laughs>
네.
요게벳의 노래가 어떻게 나왔을까 궁금하기도 한데 무슨 사연이 있으실까요?
네, 저는 그 첫 아이를 낳고 아내가 한 번 유산을 한 적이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어, 쌍둥이가 뱃속에 생겼는데 어, 좀 뱃속에 있을 때부터 좀 좋지 않았고 이제 일찍 조산할 위험이 있어서 이제 아내가 이십사 주부터 계속 이제 병원에서 조금만 더 있게 있다가 출산하려고 이제 노력을 했었어요.
음. 아, 네. 네. 아. 네.
그러다가 보통 이제 아이들은 사십 주 돼서 나오고 이제 쌍둥이들은 삼십육 주 정도에 이제 수술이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
그쵸.
음.
출산하는데 저희 아이들은 이십구 주 오 일에 나왔어요.
어.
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두 아이들이 다 이제 뇌출혈이 있었고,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폐가 좋지 않아서 이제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한 사십오 일, 사십칠 일?
아이고. 아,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.
네. 그래서 어쨌든 이게 아이들이 이제 건강하게만 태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정말 이제 많이 기도했었고, 태어나는 순간부터 이 아이들 내가 보호할 수가 없구나, 이제
음. 네.
음.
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꼈었는데, 또 쌍둥이 태어나면서 이렇게 엄마랑 갑자기 떨어져 있어야 되는 아들도 약간 분리불안이 오면서 한참 좀 초등학교 들어가기까지 들어가서도 좀 많이 마음이 힘들었었고, 이러면서 어, 저와 제 아내가 이제 자녀 양육, 특별히 하나님 안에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까에 대한 이제 고민이 너무 많았어요.
그렇죠. 음. 음. 네.
그래서 그때 이천십삼 년에 아내가 그 최에스더 사모님이 쓰신 성경으로 아들 키우기라는 책을
알아요.
음.
네.
네네, 읽고서 너무 좋다고 저에게도 꼭 읽어보라고
음.
네.
해서 이제 그 책을 읽다가 이제 요게벳이라는 인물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.
음.
그냥 너무도 당연한 모세의 탄생 이야기를 이제 엄마 요게벳의 입장으로 이제 그걸 보면서 이제 그 감정이입이 되면서 좀 성경에 다 나와 있지 않는 이제 그녀의 두려움과 두려움, 어떤 마음이었을지를 좀 책을 통해서 생각해 보게 된 거예요.
음.
네.
보면 태어난 지 석 달 됐을 때 이제 더 이상 아이를 숨길 수 없어서 아이를 떠나보내려고 갈대 상자를 가져와서 성경에 보면 물이 새지 않게 역청과 나무진을
음.
음.
바르는 엄마 요게벳이 나와요. 어, 부모가 되기 전까지는 정말 이 장면에 대해서 한 번도 이렇게 고민하면서 지나쳐 본 적은 대부분 지나쳤는데, 이제 부모가 되어서 이 장면을 보러 보니까 아, 그녀가 어떤 마음이었을까가 제게 좀 느껴지는 거예요.
음.
음.
얼마나 두려웠을까.
네.
어, 성경에는 분명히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었다고 했는데 상자가 떠나갈 생, 떠내려갈 생각, 혹은 또 다른 군사들에게 잡혀서 죽인지는 않았을까, 여러 가지 그런 두려움들이 그녀 안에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.
네. 음.
정말 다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이 부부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었다면 그렇게 아이를 떠나보낼 수 없었겠다.
음. 음. 바로 이 타이밍입니다.
네.
저희에게 요게벳의 노래를 들려주세요.
<laughs>
<laughs>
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. 어떤 맘이었을까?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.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. 그가 널 구원하시리.
그가 널 이끄시리라. 그가 널 사용하시리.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의 삶의 참주인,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. 어떤 맘이었을까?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.